니오 소식입니다.
투자자들이 제이의 테슬라를 만들기 위해 중국의 전기차 스타트업에 수십억 달러를 쏟아붓고 있다. 중국이 전기차 산업에서 국가 챔피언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다. 이일 파이낸셜 타임스는 미 테슬라의 활약으로 중국의 전기차 제조업체들이 혜택을 보고 있다며 이같이 전했다. 지난 일 년 동안 미 테슬라의 주가가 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데다 세계 최대 규모인 중국 시장에서 전기차 시장이 회복 조짐을 보이면서 관련 중국 기업들이 수혜를 보고 있는 것이다. 알리바바의 지원을 받는 중국 전기차 제조업체인 샤오펑 모터스는 수익이 없는 상황에서 지난 금요일 십오억 달러를 유치한 후 뉴욕 시장에 데뷔하면서 주가가 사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다. 수익을 올린 전기차 라이벌인 리오토의 주가는 지난 칠월 나스닥 시장에서 십일억 달러를 끌어들인 이후 거의 칠십 퍼센트 상승했다. 업계의 또 다른 수혜업체는 니오였다. 일 년 전 뉴욕에 상장된 이 중국 그룹은 많은 전문가들이 치명적일 수 있다고 믿는 비율로 현금을 쓰고 있다. 그러나 지난 사월 국영기업으로부터 십억 달러의 현금 투입 후 니오는 최근 일 분기 수익을 기록한 후 다시 큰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이 회사의 주가는 지난 십이 개월 동안 오백오십 퍼센트 급등했다. 또 월요일에는 미국 예탁증권 매각을 통해 십칠억 달러를 유치할 계획이라고 발표했다. 또한 이들 기업은 칠월 매출이 반등하는 등 중국의 전기차 시장이 안정됐다는 징후에 힘입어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지난 일 년 동안 이 산업의 침체는 중국의 화석연료 연소 차량으로부터의 전환을 촉진하기 위해 처음으로 전기차 보조금을 절반으로 줄이겠다는 중국의 결정에 의해 촉발됐다. 보조금에 의존하던 많은 기업들이 파산하면서 시장이 크게 개편된 것이다. 그러나 나머지 업체들은 더 강력한 위치에 있게 됐다고 설명했다. 에프티는 중국에서 성공한 스타트업들은 시장 틈새에 초점을 맞추고 있고 그중 일부는 목표 보조금 형태로 중국 정부의 지원을 이끌어냈다. 그러나 중국에서 테슬라의 변함없는 인기는 중국 기업들을 위협할 수 있다고 전했다.
테슬라 소식입니다.
테슬라 주가가 사흘 내리 곤두박질 쳤다. 회사 전망에 대한 평가가 바뀐 것은 아니고 그동안의 초고속 상승세에 따른 차익 실현이 주된 배경으로 지목된다. 삼 일 씨엔비씨, 로이터 등 외신에 따르면 테슬라 주가는 이날 기술주 급락세 속에 전일비 사십 점 삼칠 달러 급락한 사백칠 점 영영 달러로 장을 마쳤다. 이일에도 테슬라는 전장 대비 오 점 팔 퍼센트 밀린 사백사십칠 점 삼칠 달러를 기록했다. 전날에도 오십억 달러 유상증자 소식에 오 퍼센트 가까이 밀렸다. 기존 주식 일 주를 오 주로 쪼개는 액면 분할 당일인 지난달 삼십 일 십삼 퍼센트 폭등한 뒤 일 일부터 삼 일까지 사흘 내리 주가가 급락하고 있다. 테슬라의 이 대 주주인 영국 기관 투자가 베일리 기포드가 테슬라 지분을 대폭 축소한 데 따른 것이다.
이날 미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된 문서에 따르면 베일리 기포드는 테슬라 지분을 지난해 말 기준 칠 점 칠 퍼센트에서 사 점 이오 퍼센트로 축소했다. 베일리가 테슬라에 대한 기대를 접은 것은 아니고 앞으로도 주요 테슬라 투자자로 남을 것이라면서 테슬라의 미래를 매우 낙관하고 있다고 밝혔다. 독일 정부가 테슬라 씨이오에게 베를린 신공장 건설 관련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했다고 삼 일 씨엔비씨가 보도했다. 소식통에 따르면 전날 페트 알트마이어 독일 경제부 장관과 머스크 씨이오는 한 시간 동안 만났고 테슬라가 독일에 투자하는 것과 우주 비행, 자율주행 등의 내용이 논의됐다. 알트마이어 장관은 브란덴부르크주의 테슬라 공장을 유지해 자랑스럽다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이든지 도울 것이라고 말했다. 테슬라는 지난 십일월 전 세계 네 번째이자 유럽 내 첫 번째 기가팩토리를 독일에 지을 것이라고 발표했고 현재 이는 건설 중이다. 독일에 지어지는 기가팩토리는 일만 이천 명의 직원을 고용할 수 있고 일 년에 오십만 개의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게 된다. 이천이십일 년 여름부터 생산이 시작될 예정이라고 씨엔비씨는 전했다. 오리지널 기가팩토리는 네바다에서 지어졌고 나머지 두 개의 팩토리는 버펄로 상해에 지어졌다. 다섯 번째 사이버트럭 기가팩토리는 텍사스에 지어질 예정이다.
애플 소식입니다.
애플이 올가을 아이폰 운영체제 아이오에스에 적용하려던 강화된 사생활 보호 기능 도입을 내년 초까지 연기하기로 했다고 경제매체 씨엔비씨가 삼 일 보도했다. 애플은 이날 페이스북과 다른 모바일 광고주들이 이용자의 모바일 활동을 추적하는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아이오에스 기능의 변경을 내년 초까지 연기한다고 발표했다. 애플은 지난 유월 올가을 도입될 아이오에스 십사에 이런 기능을 추가하겠다고 밝힌 바 있다. 그러자 페이스북은 강화된 아이폰의 사생활 보호 기능이 대표 수입원인 광고 매출을 반토막 낼 수 있다며 불만을 표시했는데 애플이 이에 도입을 늦추기로 한 것이다. 애플은 광고주들을 위해 기기마다 고유한 식별자인 이드파를 부여하고 광고주들은 이를 활용해 아이폰, 아이패드 이용자들의 검색 활동 앱 이용 기록 등을 추적해 맞춤형 광고를 보낸다. 애플은 그러나 사생활 보호 기능을 강화해 아이폰 이용자들이 어떤 앱을 처음 열었을 때 그 앱이 이드파에 접근하도록 허용할지 선택할 수 있도록 하기로 했다. 애플은 이날 우리는 앱이 이용자들의 활동을 추적할지 말지를 이용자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약속했다며 개발자들에게 준비할 시간을 주기 위해 내년 초부터 앱이 이용자들을 추적할 때 승인을 얻도록 할 것이라고 밝혔다. 페이스북이나 다른 모바일 광고주들은 이렇게 하면 이용자들이 자신의 활동 기록을 공유하지 않는 쪽을 선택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이는 모바일 광고 업계에는 큰 변화다.
페이스북은 최근 자체 시험 결과 이런 맞춤형 광고 기능이 삭제된 이후 맞춤형 광고 프로그램 오디언스 네트워크를 통한 광고 매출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힌 바 있다. 애플은 새 기능의 도입이 광고업계에 대한 공격이 아니라 이용자들에게 사생활 보호를 제공하기 위한 것이라는 입장이다. 애플은 사생활 보호를 아이폰, 아이패드, 맥의 차별화된 특징으로 홍보하고 있다. 모바일 마케팅 업체는 앞으로 많은 앱 개발자 제공업자들이 더 적은 데이터를 가지고도 차질 없이 광고로 운영되는 앱을 계속 유지할 방법을 찾아내야 할 처지에 놓였다고 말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아마존과 버라이즌 커뮤니케이션스가 인도 이 위의 통신사 보다폰 이데아에 사십억 달러 이상을 투자할 수도 있다고 삼 일 로이터가 라이브민트를 인용해 보도했다. 보다폰 이데아의 지분 매각 협상은 인도에서 법원의 심리 결과를 기다리며 보류된 상태라고 이 사안을 직접 아는 소식통 두 명은 말했다. 그러나 아마존과 버라이즌은 일 일 보다폰 이데아가 정부에 십 년간 미납한 통신료를 지급하기로 한 대법원 판결에 따라 논의를 재개할 예정이다. 보다폰 이데아는 이사회가 이와 관련된 계획을 논의하기 위해 사 일 만날 것이라고 말했다. 보다폰 이데아는 인도 정부에 칠백팔십오억 루피의 통신료를 지불했지만 여전히 오천억 루피의 빚을 지고 있다. 올해 초 파이낸셜 타임즈는 구글이 보다폰 이데아의 오 퍼센트의 지분을 인수하기 위해 협상 중이라고 보도한 바 있다. 그러나 구글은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의 지오 플랫폼에 사십오억 달러를 투자하기로 결정했다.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이 영국에서 연내 칠천 명을 추가 채용하기로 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주요 기업이 정리해고에 나선 것과 달리 아마존은 온라인 수요 증가에 오히려 일자리를 늘리고 있다. 삼 일 에이에프피통신에 따르면 아마존은 이날 내놓은 성명에서 연말까지 기업 사무실과 두 곳의 고객 주문센터를 포함 영국 오십 곳 이상의 지역에서 칠천 명을 신규로 추가 채용할 것이라며 밝혔다. 아마존이 올해 영국에서 이미 삼천 명을 채용한 것을 감안하면 올 한 해 전체 추가 고용 인원은 일만 명에 달한다. 이에 따라 아마존의 영국 내 직원은 사만 명으로 확대될 예정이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오는 십일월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딥페이크 기술을 탑재하는 기술을 이 일 선보였다. 딥페이크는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한 이미지 합성 기술로 최근 유명인의 얼굴이나 특정 신체, 부위 등으로 허위 조작 영상을 만드는 데 사용돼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다. 비디오 어센티케이터로 불리는 이 도구는 해당 영상이 인위적으로 얼마나 조작됐는지를 퍼센트로 보여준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비디오가 재생될 때 프레임에서 실시간으로 이 비율을 제공한다며 인간의 눈으로 감지할 수 없는 딥페이크를 감지해 작동한다고 설명했다.
이 기능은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서비스 애저에 탑재된다. 마이크로소프트와 파트너십을 맺은 비영리 기업 에이아이 파운데이션은 이 기술을 활용해 뉴스 매체, 정치 광고 등을 검증할 예정이다. 마이크로소프트가 AI 기반으로 텍스트를 읽고 이해하도록 돕는 이머시브 리더를 공식 출시했다고 밝혔다. 이머시브 리더는 지난 이천십사 년 마이크로소프트 해커톤 이벤트를 통해 처음 선보인 프로젝트로 일반인 또는 장애를 가진 학생들의 읽기와 쓰기 이해를 돕기 위해 개발됐다. 애저 AI 서비스 중 하나인 애저 코그니티브 서비스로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워드, 원노트, 팀즈, 엣지 브라우저 등에 적용되는 기술이다. 한국어를 포함해 칠십 개 이상의 언어로 번역을 지원, 단어를 소리내어 읽어준다. 색깔 구분을 통해 명사, 동사, 형용사 등의 단어를 강조하고 그림과 같은 시각적인 요소로 학습자의 문장 이해도와 집중도 향상에 도움을 준다. 이번 공식 출시를 통해 난독증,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장애, 비원어민 등 독해에 어려움을 겪는 사용자는 물론 비대면 교육 환경에 놓인 세대들은 앞으로 더 포괄적이고 효과적인 학습 서비스 혜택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보잉 소식입니다.
미국의 민간 항공우주 기업이 개발한 유인 우주선이라고 하면 스페이스X의 크루 드래건이 가장 유명하지만 경쟁업체인 보잉에서도 유인 우주선인 스타라이너를 개발하고 있다. 미국 항공우주국과 보잉은 지난달 이십구일 스타라이너의 유인 비행 시험을 내년 유월 시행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스타라이너와 크루 드래건은 모두 나사의 상업 승무원 프로그램에 따라 개발된 유인 캡슐이다. 보잉은 지난해 십이월 스타라이너의 무인 궤도 비행 시험에 도전했으나 예정됐던 궤도에 들어가지 못해 기체를 국제우주정거장에 도킹하는 임무를 포기하고 지구로 귀환했었다. 현재 보잉과 나사에서는 두 번째 무인 궤도 비행 시험을 위한 준비를 진행하고 있다. 이 시험은 이전 시험에서 일 년 뒤인 오는 십이월 시행할 예정인데 첫 번째 무인 시험 결과를 바탕으로 독립조사팀에서 제시한 팔십 개의 조치 권고 중 약 칠십오 퍼센트에 관한 대책을 이미 마련한 상태다. 유인 비행 시험은 오는 십이월 시험의 성공에 따라 시행되는 비행 시험으로 우주비행사 세 명이 탑승할 예정이다.
델타 에어라인 소식입니다.
미국 델타항공은 올해 동계 및 이천이십일 년 하계 시즌에 대서양, 태평양 횡단 주요 노선의 운항을 재개한다. 우선 내년 하계 시즌에는 올해 대비 오십 대의 항공편을 추가로 운항할 계획이다. 파트너사인 대한항공, 중국 동방항공과의 협업을 통해 시애틀 인천, 도쿄, 베이징 및 상하이 노선을 내년부터는 매일 운항할 계획이다. 파트너사인 대한항공과 허브공항인 인천공항을 통해 델타항공의 애틀랜타, 디트로이트, 시애틀 노선에서 칠십 개 이상의 주요 아시아 국가로의 환승이 가능하다. 인천 미니애폴리스 노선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재개 예정이다.
미국 유나이티드 항공에 이어 아메리칸 항공과 델타 항공도 항공권 변경 수수료를 폐지하기로 했다고 미 씨엔비씨 방송이 팔월 삼십일일 보도했다. 이에 따르면 델타 항공은 이날부터 수수료 폐지 효력이 국내선 대부분 항공권에 바로 적용된다고 발표했다. 아메리칸 항공은 국내선은 물론 캐나다와 멕시코, 카리브해 지역을 오가는 일부 중 단거리 국제선에 대해서도 항공권 변경 수수료를 물리지 않기로 했다고 밝혔다. 다만 이들 항공사는 항공권 변경 수수료를 영구적으로 폐지하는 것인지는 명확히 설명하지 않았다고 씨엔비씨는 전했다. 미 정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항공권 변경 및 취소 수수료로 거둔 수입은 델타항공 팔억 삼천만 달러, 아메리칸항공 팔억 일천구백만 달러, 유나이티드항공 육억 이천오백만 달러 순으로 규모가 컸다.